네, 역대하 2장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사전 작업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 솔로몬이 그 성전 건축 앞서서 성전 건축에 대한 이 성전 건축을 하는 목적, 성전 건축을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명확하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 성전 건축의 첫 번째 원칙이 뭡니까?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 건축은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름은 존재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자신의 영광입니다. 이 성전을 크고 화려하게 지어서 자신의 어떤 왕위를 뽐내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이 가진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성전을 크게 짓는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의 원칙, 가장 큰 대원칙은 바로 이 성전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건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건축할 때 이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짓는 건축이다, 그렇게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4절에도 동일하게 말하죠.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성전을 건축할 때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원칙, 두 번째 목적은 5절에 나옵니다. 5절에 보시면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또 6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얼마나 크냐면 성전을 아무리 크게 짓는다 할지라도 그 성전 안에 들어오실 수 없을 만큼 크신 분입니다. 아니, 성전뿐만 아니라 바로 온 땅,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님을 감당할 수 없다. 하나님은 성전 안에 갇히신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이 분명히 합니다. 이것이 성전 건축의 두 번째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의 목적은 하나님이 이 성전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목적이 나옵니다. 그 목적이 뭐죠? 6절 마지막에 보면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여기에 상주하시는 그런 장소로서 성전을 딱 지어놓으면 하나님이 거기에 들어오셔서 어디 가시지 않고 거기만 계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성전이라고 하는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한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대원칙을 솔로몬이 분명히 합니다. 첫 번째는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크고 화려하게 성전을 짓는다 하더라도 그 성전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다. 그래서 성전은 단지 위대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상징적 공간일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솔로몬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과연 솔로몬이 자신이 세운 이 대원칙, 이 원칙을 정말 잘 지키고 있을까 하는 의문은 사실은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1장에서도 봤지만 1장의 후반에 볼 때 솔로몬이 뭘 하냐면 병거와 마병을 막 사들이거든요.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말의 힘줄을 다 잘라버렸잖아요. 근데 솔로몬은 병거와 마병을 막 사들입니다. 오늘 이제 2장에 와서 2장에 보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동시에 자기 왕위를 위해서 궁궐도 건축을 합니다. 궁궐은 사실 이미 있거든요. 근데 더 크게 짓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성전 건축과 궁궐 건축을 위해서 동원된 이 일꾼들 규모가 어떻게 됩니까? 2절에 보시면 짐꾼이 7만 명이고 산에서 나무하고 돌을 하는 사람들이 8만 명이에요. 합이 15만 명이에요. 감독자까지 하면은 훨씬 더 되죠. 어마어마한 숫자를 이 성전과 궁궐 건축에 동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과연 이 솔로몬이 성전과 궁궐을 건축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인가? 솔로몬이 지혜를 받아서 그래서 이 모든 행적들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이것이 100% 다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라고는 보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솔로몬의 이런 모습들은 이후에 솔로몬이 타락해버리는 것에 대한 복선 혹은 암시로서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드는 대목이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성전 건축의 대원칙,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여러분, 성전이 뭡니까? 영적으로 성전은 교회 건물이 아니죠. 성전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몸입니다. 네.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그것이 바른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닫습니다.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다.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지만 그 아무리 이방, 그 당시에 어떤 이방 신전보다 크고 화려한 이 성전을 건축했지만 하나님 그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영적으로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내 생각과 내 경험 안에 가두려고 하는 그것을 돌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생각과 경험이 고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앙이 하나님을 제한할 수 있다는 거죠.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는가? 정말 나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크신 하나님, 내 생각보다 크시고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크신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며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한다고 하지만 어쩌면 그 기저에, 그 밑바닥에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고자 하는 욕망이 여기에 섞여 있지 않는가? 정말 순도 100%의 믿음, 순도 100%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인가? 아니면 불순물이 들어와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에 나의 정욕, 나의 욕심, 나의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 사람들로부터 내가 존경받으려고 하고자 하는 그런 혼적인 욕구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두 가지 철저히 다시 한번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그분의 크신 하나님의 말씀에 100% 전적으로 신뢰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생각 그 안에 갇혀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룩한 성전되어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강력하게 쓰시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신앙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